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얘기. 더러워진 마음이 괴로움을 만들고 행복은 마음이 맑은 사람의 권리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잘 다 알고 있는 거죠? 마음이 더러워지면 괴로움이 일어나는 건 틀림없는 사실이고, 마음이 맑게 돼 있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행복해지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행복해지길 바라면서 마음이 더러워져 있을 것 같으면 그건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근데 <clears throat> 마음이 더러워져 있는 마음, 그건 누구 마음입니까? 누구 마음이라요?
더러워져 있는 마음의 소지.
그렇지. 더러워져 있는 마음은 그냥 더러워져 있는 마음이지 내가 더러워진 것이 아닙니다. 수행의 포인트가 사실은 여기 있습니다. 계속 수행하면서 사띠를 하다 보면은 정신적인 현상과 물질적인 현상이 자꾸 분리가 되는 상태가 지속이 되고 나면은 서로 지금 내가 성냄이나 탐욕이나 이런 걸 끊지는 못하더라도 탐욕이 일어난다든지 성냄이 일어난다든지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일어날 것 같으면 그냥 그건 줄 압니다. 미워하는 마음이다 하고 알아차리게 되는 거고, 성냄이다 하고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럼 물질적인 현상과 정신적인 현상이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을 알아차리면 자연스러운 경우에는 즉각적으로 그게 사라져버립니다. 그럼 나를 일으킬 만한 근거는 전혀 없어져 버립니다. 근데 대부분은 화가 일어나면 내가 화가 일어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화가 일어난 게 뭐 때문에 일어났죠? 저 사람이 나한테 싫은 소리를 해서 일어났으니까 저 사람이 나에게 화를 일으키는 원인이 돼버립니다. 그럼 그 사람한테 내가 뭔가를 나쁜 말을 한다든지 나쁜 행위를 하게끔 됩니다.
사실은 그게 수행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입니다. 어떠한 경우든지 더럽혀진 마음이 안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일어나면 그냥 더럽혀진 마음이라고 알아차려야 되는데 그걸 자꾸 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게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행의 사실은 첫 단추인데 그 첫 단추를 끼우지 못하면 그 다음 단계로는 절대 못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마음이 더럽혀져 있으면 좋지는 않죠. 본인도 나쁜 결과들이 있게 되는 거고 그것으로 인해서 본인도 안 좋을 상태에 이르는 거고. 근데 선한 마음을 일으키면 본인은 틀림없이 좋아지는 걸 압니다. 그럼 평상시에 마음이 자꾸 더럽혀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본인 마음이 자꾸 선한 마음이 일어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남을 비난하고 부정적으로 자꾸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걸 이해하려고 하고 용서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자꾸 생겨나야 돼요. 근데 대부분은 왜 자꾸 성냄이 일어나면 내가 성냈다고 자꾸 생각을 하게 될까? 욕심이 일어나면 왜 내가 욕심이 일어났다고 생각하게 될까? 아까 얘기했듯이 정신적인 현상과 물질적 현상이 분리가 돼야 되는데 분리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자연스러워져야 됩니다. 자연스럽게 호흡을 알아차리니까 호흡을 들이쉬는 게 내가 들이쉬는 게 아니고 지가 쉬고 싶어서 쉬지는 거고 지가 내뱉고 싶어서 내뱉게 됩니다. 그것을 단지 마음으로 들이쉬고 내쉬고 하는 걸 관찰하는 것뿐입니다. 아주 자연스러웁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렇게 알아차려야 되는데 수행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알아차려요? 수행한다, 자선 시작하면 탁 앉아서 눈 딱 감고 배부터 먼저 관찰하고 아니면 코 끝부터 관찰하고.
또는 경행 시작하면 경행할 때 평상시 걷는 거하고는 관계없이 아주 천천히 몸과 마음을 조절해가면서 아주 천천히 걸으려고 들어올리고 나아가고 내려놓고. 왜 그렇게 하는데? 그건 조금 부자연스러운 거 아니야? 평상시 때는 앉아있어도 그렇게 앉아있지 않고 걸을 때도 그렇게 걷지 않는데 왜 자꾸 그렇게 해야 되는 거라? 그리고 언제 스님이 수행을 시작하면 수행 시작하자마자 대상부터 알아차리라고 그랬어요. 그건 의도적으로 마음이 그쪽으로 가야 됩니다. 대상은 드러나져야 되는 것이지 내가 다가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앉아있으면은 마음이 고요하고 편안하게 먼저 만들고 나서 마음이 뭘 하는지를 먼저 보라는 거예요. 마음이 배에 가 있는 건지 코끝에 가 있는 건지 아니면 딴 데 가 있는지를 먼저 보고 나서 그것들을 먼저 보려고 해야 되는 것이지 그냥 다 무시해버리고 배로 들어간다? 또는 경행할 때도 평상시 여러분 걷던 대로 걸으라는 거라. 평상시 걷던 대로 걸을 것 같으면은 전혀 마음을 갖다가 일부러 거기에 두려고 안 합니다. 발에다가. 그러면 그냥 걷고 있으면 걷고 있다고만 그냥 알아차리면서 왼발 오른발 해도 충분한데 그리 안 하고 자꾸 늦게 하려고. 자연스럽게 이루지 않고 자꾸 의도적으로 뭔가를 수행을 하려는 표를 냅니다. 그게 나를 강화시켜주는 겁니다. 왜? 내가 수행을 하고 있고 내가 알아차리고 있고 내가 걷고 있다고 생각하는. 안 한 것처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하게 된다. 수행은 어떤 경우든지 물질적인 현상과 정신적인 현상이 분리가 돼야만이 수행의 스타트가 되게 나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대상을 알아차릴 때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놔두어 보십시오. 마음을. 자연스럽게 되면은 생각도 일어나게 되고 또는 마음이 자꾸 벗어나려고 하고 그냥 그대로 두라는 거야. 그 대신에 마음은 구속하지 말고 놔주면은 고요해지면은 대상을 알아차릴 게 앉아있으면 호흡을 알아차릴 수 있게끔 됩니다. 자연스럽게 됩니다. 왜 그럴까? 마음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사라지기 때문에 한순간도 멈추는 법이 없습니다. 마음이 멈추는 순간 여러분들은 잠깐이라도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라는 것은 생각이나 주변에 대해서 신경 쓰이는 것들이 없어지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마음은 호흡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왜? 호흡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생각이 없어져 버리고 밖을 신경 쓰는 것들이, 소리 들리는 것들이 없어지게 되고 하면 마음은 뭐 하겠어요? 끊임없이 일어나야 되는데 콩닥콩닥 뛰고 있는 이 호흡밖에는 없는 거라. 그럼 마음은 자연스럽게 호흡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럼 그렇게 먼저 알아차리라는 거예요. 들이쉬고 내쉬고 하는 것들이 먼저 보이고, 더 자연스러워지면 들이쉬고 내쉬고 하는 것이, 아, 이게 물질적인 현상이구나, 지지로 되는 것이네, 내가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네 하는 생각이 들게 되고, 그러다 보면 그럼 그것을 호흡을 알아차리는 것은 호흡 자체가 아니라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이 알아차리는 거네. 근데 마음이 또 다른 게 강하게 일어나는 게 있으면 소리가 들리면 소리 쪽으로 휙 달아나 버립니다. 그때는 호흡은 분명히 있는데 마음은 소리에 가 있게 돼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자꾸 하면서 물질적인 호흡이라는 물질적인 현상과 그것을 알아차리는 정신적인 현상인 마음이라는 것이 분리가 되는 것들을 자꾸 경험을 하게 됩니다. 수행은 그렇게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첫 번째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든지 나라고 하는 것이 개입되지 않고 정신적인 현상과 물질적인 현상으로 구분하게 될 수 있게 될 때 호흡은 시작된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내가 의도를 낸다. 그건 이미 내가 개입되게 돼요. 왜 자꾸 의도를 내가지고 호흡을 알아차리려고 하고 왜 의도를 내가지고 그러려고 해요? 그거 싶은 마음이 없으면 그냥 서 있으면 돼요. 서 있으면 마음이 편안하면 호흡을 보게끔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마음이 나라고 하는 것들이 없는 상태에서 정신적인 현상과 육체적인 현상을 볼 수 있게 될 때까지 좀 놔두보십시오. 그거 이때까지 못 나아가지고 문제들이 자꾸 생겼는데 그거 좀 놔둬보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놔두려고 할 것 같으면 적어도 마음이 더러운 생각이나 더러운 것들을 하려고 하는 것들을 안 하는 것으로 자꾸 해줘야 돼요. 왜? 괴로움이 자꾸 일어나기 때문에. 그리 안 해도 수행에서는 괴로움은 일어나게 됩니다. 대상만 잘 알아차리면 괴로움은 일어납니다. 굳이 내가 일부러 이렇게 해가지고 괴로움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정신적인 현상과 육체적인 현상이 분명히 구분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수행은 자연스럽게 큰 무더기를 보려고 합니다. 마음은 너무 바빠. 그래서 이걸 못 따라가. 그러면 정신적인 것보다는 육체적인 것들을 자꾸 보입니다. 그래서 호흡 하나도 들이쉴 때 들이쉬는 것만 보이는 게 아니고 그게 변해지는 게 보이는 거예요. 내쉴 때도 그냥 내쉰다고 보이는 게 아니고 내쉬면서 변해가는 것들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변해가는 것이 점점 빨라질 겁니다. 빨라지면은 여러분들은 빨리 늙고 빨리 죽고 싶어요? 안 그러죠? 대부분 오래 건강하고 오래 살고 싶어. 존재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럼 빨리 변해가면 변해갈수록 점점 괴로워집니다. 수행에서 괴로움이 나라고 하는 것이 떨어지고 나서 정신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이 보이고 나면 육체적인 것에서 괴로움이 먼저 보이게 됩니다. 변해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보이기 시작하고 괴로워지게 되면은 수행은 그래도 조금 무르익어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연스럽게 보이는 것 때도 그게 괴로움으로 다가와져요. 보이는 게 배가 불러온다. 그럼 불러오는데 그 움직임이 변해가는 것이 보이는 어떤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배가 불러올 때 각각의 느낌들이 쑤시는 현상이라든지 아니면 압박감이라든지 이런 것들로서 보이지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보이지는 것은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변해가는 것으로 인해 가지고 괴로움이 일어나는 것은 동일합니다. 근데 본인에게는 그런 느낌이 보일지 아니면 움직임이 보일지 아니면 그 육체적인 현상을 관찰하는 마음이 괴로움으로 인식이 될지 그거는 동일하지 않습니다. 어떨 때는 동시다발적으로 순차적으로 일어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하나가 강하게 일어나기도 할 거고. 그럼 그냥 보라는 거라. 그렇게. 느낌일 때는 그 느낌을 갖다 계속적으로 보려고 하고 나머지 무시해버린다? 그럼 깨져버립니다. 반드시 정신적인 것과 물질적인 현상은 여러 가지가 순차적으로 계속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그냥 그대로 보도록 하면 됩니다. 그것이 무겁든지 가볍든지 아니면 쑤시든지 땡기든지 아니면 누르든지 그게 그냥 움직이는 것으로 해서 그냥 사라지는 것으로 보이지든지 그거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과정일 뿐인 것이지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육체적인 현상이 변해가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두려움이 일어나고 내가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이 그 변해가는 것으로 인해 가지고 힘들어지는 것들, 괴로움으로 다가와지게 되는 것들이 중요한 포인트지, 그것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 그게 느낌이든 움직임이든 마음이든 뭐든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주기 전도되고 나면은 변해가는 것이 괴로움이라는 사실은 놔둬버리고 그냥 그 변하는 것들만 자꾸 보려고 합니다. 변해가는 느낌을 보려고 합니다. 뭐 할 건데 그걸. 본인에게 경험된 게 다른 사람들이 다 똑같이 경험되는 것이 아닌데도 본인 것이 맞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오류들을 두 번째 단계, 성숙되는 단계에서는 범하지만 않으면은 수행은 또 순조롭게 넘어가집니다. 그러고 나면 뭐가 보일까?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 마음이 괴로운 상태가 됩니다. 그전에는 육체적인 현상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마음이 빠르게 변하는 것이 안 보였는데, 그냥 마음이 괴롭다고만 알았는데, 이제는 육체적인 게 오히려 잠잠해져 버리고 육체적인 것은 관찰하면 사라져 버리고 안 보여. 그 대신에 그것을 알아차리는 마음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음은 동일할 것 같죠? 괴로우면 괴로움으로 그냥 인식하고 있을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마음은 그것을 대상을 사띠하는 것과 동시에 마음은 여러 가지로 바뀌어버립니다. 하나의 마음이 두 번 동시에 일어나는 게 없습니다. 아주 짧은 찰나간이지만 지속적으로 계속 바뀌는 게 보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런 경험 해본 적 있어요? 잠이 올 때 아주 짧은 찰나인데 어떨 때는 확 잠이 달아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잠에 못 이기고 혹 고개가 꼬꾸라지는 경우가 있고, 그게 뭐냐면 마음이 변하는 것들을 무시를 해버린 거예요. 육체적으로 쑤시고 따갑고 하는 그것만 자꾸 관찰하려다 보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마음들이 변하는 것들을 보지 못하니까 잠에 폭 꼬꾸라들게 되고, 그렇지 않고 잠을 탁 몰아냈을 때는 뒤통수에서 구멍이 뚫린 듯이 바람이 확 지나가는 것은 뭐냐면 마음이 바뀌는 것들이 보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마음의 괴로움이 훨씬 빠르게 변합니다. 아마 도망가려고 할 겁니다. 대부분의 수행자들은 거기서 그만두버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거는 본인 마음이고 본인 선택인데 도망가지 않고 그만두지만 않으면은 마음이 변해가는 것들을 따라잡기만 되면은 고요해져 버립니다. 그런 상태가 되면은 적어도 어떤 대상이 오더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이 요동치지는 않아요. 수행의 과정들은 그런 과정들을 밟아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3월 10일까지는 스님이 없이 여러분들 자율적으로 수행을 해야 됩니다. 그동안에 항상 스님이 지금 얘기한 것들을 명심을 했다가 자꾸 형식적인 것에 매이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뭔지를 자꾸 잡아서 그것들을 자꾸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3월 달에 스님이 또 돌아오고 나면은 문답할 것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자꾸 사띠를 하는 습관들을 가져야 됩니다. 평상시 때 자꾸 사띠하려고 해야지 그냥 사는데 바빠가 다 놓쳐버린다. 그러면은 지나온 생에서 계속 그렇게 해왔는데 꼭 이번 생에까지 그렇게 해야 돼? 수행들 잘 하고 항상 마음에서 행복, 수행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행복들이 자꾸 일어날 수 있도록. 그게 바로 여러분들 마음이 항상 선한 마음으로 일어나게 됐을 때, 사띠를 했을 때 행복은 여러분들의 몫이 되는 거, 여러분들이 주어지는 권리가 되는 거예요. 그냥 찾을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걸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